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오천 분이나 들어오셨네요. 네, 제가 이게 라이브가 익숙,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네, 오늘 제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방송을 킨 이유는 별건 아니고요. 네. 예, 제가 이렇게 사진집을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야, 앞뒤로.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작년에 일 년 동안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이거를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서프라이즈로 제가 이 사진집을 공개를 할 건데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아직은 굉장히 부끄러워서 땀이 나네요. 네, 한번 까볼까요? 네네. 네, 이거 새로운 이제 저희 사진첩 앨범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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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가 많아요. 좀 이제 아, 여러분들이 보신 이 사진 옆에 이런 사진도 있고요. 네. 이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이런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것도 위험한 것도 있고. 네. 살짝만 보여드리면 이렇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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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마지막으로 하나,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하, 이게 좀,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아, 두 개 정도? 아, 이거 보여줘도 되나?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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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짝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 보여드릴게요. 아, 저는 요런 사진을 좋아해요, 여러분. 네. 아, 더워. 네. 아, 어디서 구매해야 하나요? 어, 이 앨범은, 어, 교보문고 온오프라인 이제 전국적으로 발매를 하고, 이제 온라인 같은 경우는 예스이십사에서 이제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검색하시면 잘 나오고요. 그 이제 해외 팬분들을 위해서 저희 이제 보이즈 앰비션스 여기 인스타 들어가시면 이 구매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그거와 함께 이 나시, 이 나시 흰색 버전을 같이 보내드려요. 아, 덥네요. 굉장히 부끄럽네요. 예, 댓글 써, 써주시면 댓글 좀 읽어드리고 좀, 어, 커플 어, 좋습니다. 아, 이거 사진을 공개하고 있었네. 이것도 안 되는데. 네.
제가 이게 한 작년 뭐 거의 한 일 년 넘게 준비를 한 거거든요. 사진 찍고 저희 대표님과 같이 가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아, 요즘에는 제가 어, 작년 십일월부터 대도시의 사랑법이라는 드라마를 찍고 나서 최근 한 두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쉬면서 지금은 간간히 일하고 있어요. 그 대도시의 사랑법의 나레이션 부분 이런 거를 열심히 녹음하고 있습니다. 가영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티아모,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선배님 감사합니다. 네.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 원석씨 감사합니다. 저도 알아요. 제가 이제, 어, 아마도 올 가을쯤에는 대도시의 사랑법 드라마가 나오니까 여러분도 많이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좋은 선배와 동료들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네. 이게 뭐지? 이 버튼이 뭐야? 아, 질문도 이렇게 할 수 있군요. 아, 자신에 대해서 싫어하는 점이요? 어, 잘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당신의 미소는 정말 달콤해. 아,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게 되었는데요. 질문해 주시면, 네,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해드릴게요. 아, 저녁 맛있게 이제 족발 먹었습니다. 족발. 네. 아, 귀여운, 어, 귀여운 포, 어, 얼굴은 뭐 잘 못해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 네, 밥 먹었어요. 식사하셨죠, 여러분? 네. 아, 또 잠깐만 이러고 있을게요.
아, 저 집에서 이제 방송 킨 거고요. 저희 네. 밖에 문입니다. 그냥 창문. 어, 질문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아, 내일이요? 내일은, 어, 내일은 쉬고 다음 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스케줄 쭉 하고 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날 스케줄 합니다. 어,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입니다. 아, 이러고 있어. 아, 범죄도시 아직 못 봤어요, 여러분. 강릉이요? 어, 저도 놀러 가고 싶네요, 강릉. 사진은 이제 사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아, 목걸이요? 목걸이는 그, 잘 모릅니다, 브랜드. 보이즈비 앰비션스, 이게 제 나시 이름이고요. 어, 저희 사무실 그, 그 회사 계정 에이전시 가레템을 통해서 들어가거나 제 인스타 팔로우 목록에 계정이 있거든요. 브랜드 있습니다. 렌즈 좀 닦아내라고요? 렌즈 못 보던가? 더 안 보이나? 아, 여기 질문하는 무슨 버튼에서 아, 오랜만 오랜만 기훈이 형. 아, 나시요? 이거 남자 여자 다 같이 입는 겁니다.
오빠랑 결혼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방법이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어떻게든 시간이 어떻게 해주겠죠? 지우야, 하면 해주, 아, 지우야. 사진집 찍으면서 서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 있나요? 에피소드요? 어, 여기가 지역이 태국이에요. 방콕, 타일랜드. 태국인데 저희 장면 같은 거 보면 이제 숙소 그냥 대표님이랑 가서, 가서 어, 옷 갈아입고 이제 어, 사진 찍어볼까? 찍어보던가. 갑자기 제가 씻고 있으면 갑자기 사진을 찍어요. 그런 씻고 있을 때 장면 그냥 앞에 그 걸어다니면서 좀 찍고 그냥 수영장 가서 찍고 뭐 특별한 뭐 어디서 찍자 이런 거보다는 그냥 자연, 자연스럽게 찍고 싶은 대로 다 찍었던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보면 뭐 요, 요런, 요런 장면 같은 것 경우에도 이제 씻고 나서 이렇게 살짝 찍고 요런 거 보여드리면 이제 길 가다가 그냥 고양이 보여서 찍고 막 그렇게 만든 사진집이에요. 그래서 좀 최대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게 찍었던 사진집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사진이 많아요. 몇백 장 될 것 같은데 그냥 여러분도 기념으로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즘 취미는 그냥 캠핑 가는 걸 좋아하고요. 어, 앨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이게 칠만 천사백 원. 제, 근데 이거 검색하시면 다 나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저희 그 저 남양주 계속 살아, 살고 있다가 자취한 지는 한 사 년 되는데 가끔 본가에 놀러 갑니다. 본가는 아직 있어요. 어, 사재기는 안 되고요. 그 한, <laughs> 많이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는 그냥 뭐 저희가 막 이렇게 막 팔라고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하나씩 소장하면 기분 좋잖아요. 그냥 기념으로 하나씩 갖자. 저도 그냥 추억으로 만들어서 공유합니다.
드라마는 다 찍었어요, 여러분. 아, 일주일에요. 아, 이번 주는 운동 아예 못했는데 요즘에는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최소한 하려고 합니다. 좀 최근에 살이 많이 빠졌어가지고. 그쵸, 살이 좀 많이 빠졌어가지고 말랐어요. 그래서 한, 한 오 분 정도만 더 하고 한, 아, 이상형이요? 그냥 귀여우면 좋습니다. 뭐 딱히 이상형 없어요. 아, 문, 문소율님 안녕하세요. 아, 나혼산 재출연 안 하시나요? 아, 연락이 와야죠. <laughs> 그러면 뭐 나가죠. Love in the Big City 촬영은 끝났나요? 아, 네, 촬영 다 끝났습니다. 어, 팬미팅을 다시 하게 된다 그러면 그때도 이렇게 막 많이 많은 분들 만나면 좋지만 소수로 하고 싶어요. 그때도. 그냥 많은, 어, 소수로 그냥 가깝게 만나는 그런 팬미팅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저희, 제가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릴 것 같은데요. 다음에 좋은 기회가 되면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진집 궁금하시면 검색 많이 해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어떻게 그런 거죠?
뭐야 이거? 풍선이 다 안 틀었는데. 여러분 안녕. 아, 코가 막혔네. 감사합니다. 어, 문수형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아침부터 스케줄 갔다가 좀 피곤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만나요.